당뇨병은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내가 당뇨병이 있다면 나는 둘 중에 어디에 속하는가 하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둘 중에 어느 것이냐 하는 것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당뇨병은 2형, 1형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2형이라 하는 것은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서 혈당이 높은 당뇨병입니다. 1형이라 하는 것은 음식을 많이 먹지 않아도 혈당이 높은 당뇨병입니다. 음식을 많이 안 먹는다 하는 말은 적당하게 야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1형은 대부분 야윈데 혈당이 높은, 2형은 음식을 많이 먹어서 다시 말하면 비만한 상태, 몸이 뚱뚱하면서 혈당이 높은 상태인 것입니다. 이 두 병은 생기는 원인도 다르고 또 해결하는 방법도 전혀 다릅니다. 2형 당뇨병은 음식을 많이 먹어서 혈당이 높은 것이기 때문에 해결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음식을 적게 먹으면 금방 해결됩니다. 왜냐하면 혈당이 높으면 중성지방, 비계가 많이 생깁니다. 혈당과 이 중성지방은 혈당이 중성지방이 되기도 하고 중성지방이 다시 혈당으로 되기도 합니다. 중성지방이 혈당이 되기도 한다 하는 얘기를 하면은 전문가들은 그건 좀 틀린 얘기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알아듣는 사람이 쉽게 알아듣기 위해서 좀 쉽게 얘기를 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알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혈당은 중성지방이 쉽게 됩니다. 중성지방은 일부는 혈당이 되고 일부는 혈당이 되지 않고 혈당 대용품이 됩니다. 혈당 대용품이 되면은 혈당을 써야 될 장기들이 혈당 대용품을 써버림으로 해서 혈당 수치가 잘 내려가지 않습니다. 결과는 비슷하지만은 내용은 조금 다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 잘 모르고 얘기를 한다고 하는 분들이 있을까 싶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많이 먹어서 혈당이 높은 분들은 음식을 적게 먹으면 됩니다. 음식을 적게 먹는다는 것은 배는 채우되 혈당이 높지 않게 만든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그것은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는, 그러니까 곡식, 채소, 과일 이걸 먹으면은 배는 부르지만 실제로 섭취하는 칼로리는 적습니다. 현미, 채소, 과일 먹으면요, 배불리 먹어도 사람은 적당하게 야입니다. 2형 당뇨병은 고치는 방법 쉽습니다. 현미, 채소, 과일만 먹는 것입니다. 물론 설탕을 먹으면 안 되겠죠. 그건 달콤해서 자꾸 먹습니다. 자, 1형 당뇨병은 두 가지 원인으로 생깁니다. 하나는 혈당을 내리게 하는 호르몬을 분비하는 장기에 병이 들었을 때, 그 병은 여러 가지 원인 때문입니다. 원인을 잘 모르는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감기 끝에 혹은 감기와 비슷한 감염병이 생긴 후에 인슐린을 내리는 그 장기가 망가져서 혈당이 높은 경우도 있습니다. 주로 어린아이 때 잘 생기는 당뇨병은 여기에 속합니다. 그리고 또 원인을 알 수 없는 이유 때문에 인슐린을 분비하는 장기가 망가지는 수도 있습니다. 인슐린을 분비하는 장기가 바로 췌장인 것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2형 당뇨병을 빨리 치료를 하지 못하고 질질 오래 끌게 되면 이게 1형으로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실수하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거든요. 혈당이 높으면 우리 사람 몸은 어떻게 하든지 최선을 다해서 혈당을 내리려고 애를 씁니다. 그게 우리 사람 몸의 성질입니다. 절대로 혈당이 높은 것을 그대로 보고 있지를 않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최선을 다해서 혈당을 내리려고 합니다. 혈당을 내린다는 것은 혈당을 내려가게 하는 호르몬을 분비한다는 뜻입니다. 췌장에 혈당을 내려가게 하는 호르몬을 분비하는 세포가 들어있습니다. 장시간 동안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은 인슐린을 만드는 장기가 밤낮 없이 활동을 합니다. 쉬지 않고 밤낮 일을 하게 되면은 지쳐버립니다. 지쳐버리면 나중에 혈당이 높아도 혈당을 내리게 하는 호르몬을 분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췌장이 어떤 이유 때문에 망가진 것이나 결과는 같이 됩니다. 2형 당뇨병 오래되면은 빨리 치료를 못하면은 1형 당뇨병으로 바뀝니다. 2형 당뇨병은 보통 먹는 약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빨리 해결을 못하면 나중에는 먹는 약을 써도 혈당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이때는 인슐린을 씁니다. 그래서 흔히 오해를 합니다. 먹는 약은 당뇨병의 초기에, 인슐린은 당뇨병의 말기에. 그렇지 않습니다. 병의 종류에 따라서 처음부터 인슐린을 써야 될 1형 당뇨병이 있고, 먹는 약이든지 또 인슐린이든지 어떤 약이든지 약을 써서 해결이 안 되는 2형 당뇨병도 있습니다. 당뇨병의 100명 중에 한 95명은 2형 당뇨병입니다. 음식을 많이 먹어서 생깁니다. 1형 당뇨는 불과 한 5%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2형 당뇨병을 약을 쓰지 않고 음식을 바꿔서 빨리 해결을 해버리면 완치가 됩니다. 그러나 이것을 약을 쓰고 질질 시간을 오래 끌게 되면 나중에 1형 당뇨병에 대해서 훨씬 더 애를 많이 먹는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당뇨병이 있을 때는 약만 먹고 혈당만 내릴 것이 아니라 생활 습관을 개선을 해서 2형 당뇨병을 1형이 되기 전에 빨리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것은 오로지 식습관 개선뿐입니다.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끊고 현미채소, 과일을 먹고 달콤한 거를 끊어야 됩니다. 그리고 식물성 식품이라도 가공한 걸 먹으면 안 됩니다. 흰쌀, 흰밀가루, 그리고 마시는 액체식품.